야, 건이라도 먼저 들어가게 빨리. 야, 너 양말이나 구해. 양말 가라앉으면 너 잠수해야 돼. 우리 아저씨들이, 우리 애들이 지금 수영 선수인지도 모르고 뭐 양발이 깔아앉으면 좀. 아유, 내가 진짜. 그지?
도전.
수영을 한 바퀴 여기서 한번 해보라 해.
저병에 저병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건아.
사다리로 못 갈 것 같으면 여기로 가, 거나.
똥 까쳐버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도현아, 할머니한테 butterfly 한번 보여줘.
여기서 똥 까쳤어야 되는데. 이렇게 묻혀 가슴에. 도윤아, 물 가슴에 이렇게 묻혀.
그냥 들어가면 돼.
가슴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도 문제인데 뭐 가슴이. 궁뎅이를 못 들고.
오늘 안에 못 들어가겠네.
쟤는 한 번에 나오려면 힘들 텐데.
야, 얘네들도 못 들어갔는데 쟤네들은 들어갈까?
뭐를? 어차피 오래 있잖아. 그러니까 뭐 천천히 하겠지. 똥꼬가 먹었다.
야, 아빠가 어떻게 주겠냐?
건이야, 들어가서 갖고 가. 발 다 닫어. 오늘 안 들어갈 거야? 나와 그럼. 야, 안 놀 거면 나와. 들어가. 들어가서 튜브도 이거 해. 니네가 놀 거면.
양말이나 좀 구해 빨리. 양말 신고 놀아. 야, 이제 너희 사람이 점점 몰려온다.
뭐래?
겁나 추워, 겁나 추워, 겁나, 겁나 추워.
저기 뭐야, 통일로 가는 것보다 여기 먼저 예약해갖고 이렇게 먹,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그지? 새벽부터 줄 서야 되잖아 우리는.
수영을 해. 끽끽끽 하지 말고.
아니 근데 애들 이렇게 진짜거든. 울고 난리 났다.
다 입수하네, 애들은.
가봐.
도윤아! 도윤아, 여 튜브, 튜브!
야, 얘도 구해줘.
<laughs>
아, 아저씨 담배 피기 별로 담배 연기.
아유.
어디서 핀대?
담배 연기가 이쪽으로 다 오네요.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저기서 피구나.
응.
어, 뒤에 거미줄이 있네. 표정 봐, 표정.
<laughs> 추워가지고.
이제 해, 해가 찐다.
대진아!
어?
대진아!
이제 해가 좀 쪄.
어.
도윤아, 이모 한 번만 봐봐. 쟤는 왜 안 들어가고 저러고 있는 거야?
어? 이래서 돈이 좋은 거야. 어? 수영 가르쳐 놓으니까 <laughs> 이것도 잘하잖아.
건이야, 들어가면 안 차가워. 그냥 한 번만 들어가. 햇빛 나잖아, 햇빛. 얘네 모자 씌워야 되겠다.
그거 쉬워. 아까 그거.
아니, 아, 갖고 왔어, 모자도.
그거 쉬워.
이거 쉬워도 돼, 나는.
그 저거 저거. 아니 저거 쉬우라고 저거. 물 묻어도 멀쩡할 것 같아.
은하, 모자 써, 이거. 너 수영 안 할 거면.
수영해도 쓰면 상관없는 거 아니야?
튜브를 한다고 뭐 안 춥다니, 자는 참.
우선 이제 심리전 하는 거야.
음.
수영을 지금 들인 돈만 몇백이구만은. 지금 튜브 찾고 앉았어, 지금 여기 와가지고. 건이야, 이리 와봐.
오늘 안에 못 오겠대.
나,
건이야, 이리 와봐.
너가 아들 봐봐. 춥다고 놔주고 놔주고 그런다. <laughs>
건이야, 건이야, 이리 와봐.
지금 차가워갖고 안 들려.
건아, 발차기를 해, 발차기.
더 들어가.
은하, 양말을 신어버려.
건이야, 엄마 봐봐. 건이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건아.
근데 아침도 탈탈 굴고 지금 여기 와가지고 수영 물놀이만 먼저 입수시켜.
야, 그래도 얘는 짜왕이라도 먹었잖아. 해봐, 이제 수영 땀나도록. 한번 해봐. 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야, 엄마한테 한번 보여줘봐. 자유형. 도희야. 한번 보여줘봐.
영하 십팔 도로 측정되며.
아까 맞았잖아. 그러면 butterfly 보여줄 거야?
접영.
덕건이 접영 배웠어, 안 배웠어? 형아랑 한번 해봐.
얘들아, 여기 한 번만 봐봐. 도윤아, 이모 한 번만 봐봐.
형아 있잖아. 건이 물안경 안 가져왔어?
야, 니네 웃어봐봐. 하나, 둘, 셋.
해봐! 자, 이제 수영 한번 해.
발 다니까 이제.
건아, 건이야, 자유형 한 번 해봐.
무거워서.
튜브 빼고 해야지.
그래.
이것도 던져줘, 건이. 평영한데, 평영. 건이 해봐, 건이.
오! 이제.
건이 봐봐, 뜨거워지고 같이. <laughs> 저병한대, 형아. 어, 봐봐, 건아. 건이야, 형아, 봐봐.
그, 건이도 이거 할 줄 알잖아. 응.
지금 물안경이 없어.
음.
쉬어야지.
배영, 건아, 배영. 눈 뜨면 안 돼.
<laughs> 잘한다.
지금 저병하는.
아이고, 잘한다.
아, 물안경이 없어서.
어.
저병 한번 해봐. 건이야, 이쪽을 보고 해야지. 더 뒤로 가서, 더 뒤로 가서.
시작. 어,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어, 잘해. 어, 잘해. 오기 잘해.
잘하네.
오, 잘해. 잘했어. 자유형, 배영, 배영. 오. 오. 둘. 건이 배영.
아, 여기서 물안경 하나 사.
배영. 어디 팔아?
여기 팔겠지, 수영장인데.
안 팔아?
안 팔아.
필요 없대. 너가 해. 아, 도윤이 막. 언니, 나 도윤이 콧구멍 이렇게 힘들어간 거 봤다.
재진이야. 야, 평영은 건이 자세가 더 이쁜 것 같아. 눈 많이 안 뜨는데. 건이 많이 뜨네.
평형을 언니. 언니, 평형을 수영장 옮겨가지고 평형만 사 개월 배웠다.
왜?
평형만 사 개월.
엄마 최선이었어.
아, 그거 뛰어나, 뛰어나. 이따가 나, 어, 나도 이따가 놀, 나도, 나도 여기 놀 데 없, 여기 놀 데가 없으니까 거나 그냥 거기다 물에 뛰어나.
거기다 놔둬. 거기다 놔두라고.
그냥 나도 이따 또 놀고. 튜브 없으면 안 들어가겠다고 하더만, 참나. 자신감 생겨버렸어.
응.
봐봐.
응.
빵꾸 났네.
뭐가?
도윤이 수영복, 수영복이.
뭐자? 음, 음. 아,
건아, 배영 좀 해봐, 배영.
어, 잘한다. 어구, 잘한다.
잘하네.
눈 떠도 돼. 눈 떠도 돼, 배영은.
지금 저기가 여기 이제 물안경이 없으니까 더 못하는 거야.
배영은 눈 떠도 돼.
응? 맨날 물안경 쓰고 하다가 안 쓰고 하니까.
팔이 안 펴져.
응.
고마워. 아, 거지. Thank you. 물개네, 물개.
잘하잖아, 건이. 응?
야, 니네 같이 해봐. 저병 좀. 같이, 동시에. 도윤아. 건이랑 저병 같이 동시에 해봐. 건이야. 형아 있는 대로 가봐, 형아. 건이야. 형아 있는 대로 가봐라고. 같이 좀 해봐.
응? 잘하구만.
건이야. 건이야. 건이야.
아이, 수영하고 있는데 왜 불러?
건아. 같이 좀 해봐.
끝나거든 불러.
형아랑 같이 해봐, 옆에서. 도윤아, 건이랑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해봐. 이모 사진 한 장만 찍게.
도윤아, 건이하고, 어, 사진 찍게.
어, 좋아. 자, 준비.
둘이 같이 해봐.
준비. 여기 보고 해야지. 여기 보고. 자, 하나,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시작.
<laughs>
저 청개구리 같은 녀석.
아니야, 도윤이가 저쪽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그러지. 잘하네. 어? 팔을 쭉쭉 안 피고 해도 잘하구만.
아우, 청개구리 같은. 말귀도 못 알아듣는 녀석.
안 들린다니까, 여기서.
어쩜 유전자가 어쩜 이렇게 똑같이 닮았나.
잘하네. 엄청 잘하네.
야, 돈 들어간 게 얼마인데?
돈이 좋다니까.
박건이가 떴으면 말 다 한 거야. <laughs>
옛날에 뛰지도 못했잖아.
박건이가 떴으면 말 다 한 거야.
응? 진짜 신, 신통방통이지.
너 수영 모자를 왜 안, 아니, 수영 안경을 왜 안 갖고 왔어?